남자 경기 이어지겠습니다. 남자 84kg급 결승전일 텐데요. 마지막 경기입니다. 체급도 큰 선수들이고 남자 선수들끼리는 아주 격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 로우 킥으로 이제 중심을 많이 흔들어 놓는 거겠죠.
네네.
이른 시간부터 점수를 내고 있는 도라티안 선수입니다. 1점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제 청색 호구를 쓰고 있는 선수가 이제 도라티안 선수고 빨간색 호구를 쓰고 있는 선수가 이제 카세미 선수입니다.
네. 도라, 네. 도라티안 선수가 그 유도 경험이 많은 선수입니다.
아, 그럼 이제 또 이제 잡기 기술에서 또 강세를 보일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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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까 하단 차기로 점수를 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 이미 심판 신호가 들어간 이후에 넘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경기 이어집니다. 1라운드 현재 1분 15초 남아있는 상황. 두 선수 모두 이제 속도가 빠르기보다는 힘이 강할 것으로 보이는데, 아, 도라티안 선수.
네. 잘 도망갔습니다.
네.
<laughs> 잘 도망갔습니다.
한 번 잡히면 큰일 날 수 있거든요.
네네.
이제 큰 점수를 잃을 수 있고 부상의 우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할 때는 또 도망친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네, 지금 경기장에서 선수를 들어서 엎어쳤는데요.
아, 야, 예, 2점 줍니다.
도라티안 선수 힘이 장사입니다.
네.
카세미 선수와 호각을 이루지 않을까라 생각이 들었는데 도라티안 선수가 너무 압도적으로 경기를 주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도라티안 5점을 얻어내면서 승리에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카세미 선수가 그라운드 기술을 계속해서 조르기 기술을 이용하고 있는데 경기 중단됐습니다. 네,
박력이 있죠?
네, 박력이 있고요. 이 잡기 기술이 둘 다 능한 것 같아 보이거든요. 네, 1라운드 현재 5초 남았습니다. 네, 1라운드 2분의 경기가 2점 따내면서 1라운드 마무리됩니다.
네. 2점 냈네요. 그렇습니다.
네, 카세미 선수 조금 뒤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몰아붙여야 되거든요. 아, 도라티안에게 잡혔습니다. 네, 방금 전 부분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잡기를 들어간 상태에서 심판이 카운트를 셉니다.
네.
그래서 기술이 5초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이제 잡기 기술을 해제시키고 다시 경기를 진행하도록 합니다. 도복이 다 풀어헤쳐졌는데요.
격렬합니다. 도라티안 선수 3점을 앞서고 있지만 절대 만족하지 않고 방심하지 않고 계속해서 점수차를 벌려가려고 노력 중입니다.
예, 방심할 수 없습니다.
카세미 선수 업어치기!
예, 아, 강력하게 들어갔습니다.
네, 강력하게 들어갔습니다. 기술 임팩트로 봤을 땐 한 10점을 주고 싶은데 네, 통일무도에서는 이제 업어치기는 2점을 주고 있습니다.
네네. 네, 2점 줬습니다. 네.
두 발이 모두 떨어지면 이제 2점을 주고 있죠.
네네, 2점.
네, 결승전답게 아주 화끈한 기술들로 꾸며지고 있습니다. 경기 1분 정도 남아있는데요. 도라티안 선수가 또 그라운드 기술로 유리한 자리를 선점하고 있습니다. 카세미 선수도 계속해서 반격을 하고 있는데요.
네, 30초 지났습니다.
네, 46초 남은 상황에서 4대5 스코어입니다. 어느 한쪽도 이제 긴장을 풀 수가 없는 상태인데요. 도라티안이냐 카세미냐 두 선수 누가 금메달을 따낼지 기대가 됩니다. 아, 도라티안 선수의 킥이 또 2점으로 또 인정되고
아, 네, 네, 들어갔네요. 그 1점, 1점.
네, 1점, 네, 또다시 추가점을 또 받아냅니다.
네, 예. 예, 예, 던지기 2점.
네, 던지기로 2점을 따내고 있고요. 어느새 도라티안 선수가 또다시 3점 더 멀어지면서 8대 4입니다. 카세미 선수 조금 더 힘을 내서 더 멋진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는데요. 카세미 선수가 다시 위로 올라왔습니다. 네, 시간은 10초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5초 남았습니다. 네, 이대로 경기 끝날 것 같은데요. 네, 경기 1초 남긴 상황에서 주심이 경기를 중단시켰습니다. 사실상 이제 경기는 끝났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경기 종료됩니다.
네네. 1, 끝났습니다.
네, 도라티안 선수가 남자 84kg급에서 개인전 우승을 차지합니다.